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블랙잭 확률 플러스 알파 이길 수 있다. 아, 사십칠 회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좀 쉬었다가 하려고 그랬는데 사십육 회차에 디씨라는 분이 에, 아, 댓글을 남겼는데 내용이 뭐냐면은 어, 하이난 정분께서는 지금까지 수익이 얼마나 나고 어, 어떤 히스토리가 있었느냐 궁금해서 묻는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보니까 아, 자, 그거는 내 일 회부터 쭉 그 사십육 회 방송을 하면서 순간순간 아, 중간에 게임을 실전을 하다가도 얘기해주고 계속 내가 반복을 했으니까 일 회부터 계속 보, 보셔야 돼요. 듣고 들으면은 언젠가 촉이 온다고, 감이. 그 감을 가지고 게임을 해야지 어떤 이게 규칙이 없-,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제가 지금 이거 방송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게임 하시는 분들이 내가 직접 현장에 가보니까 너무 모르고 한다는 거죠. 너무 모르고 할 바에는 안 하면 되는데 안 할 수가 있냐고요. 어. 예를 들면은 제가 뭐 운칙 이, 삼에서 기수 점수 삼십 점이 되면은 이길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가 넘는다 하는 소리는 뭐냐면은 제가 삼 년 동안 다닌 그 결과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시, 궁금하시면 내 이야기 드릴 테니까 제가 이걸 시작하면서 일 년 동안은 노름하러 다닌 게 아니에요. 우연찮게 아, 이걸 시작하게 됐는데 그거 동기를 이야기 안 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미국 그 애들이 그 미국에 있는데 공부를 어릴 때 가서 제가 한번 삼 년에 한 번씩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갔다가 뉴욕에 들릴 일이 있었어요. 그 뉴욕에서 뉴욕 옆에 보면은 한, 한 시간 거리에 뉴저지에 에이씨라고 있어요. 카지노가 아틀란틱 시티라고 미국의 라스베가스 다음에 이제 큰 데인데 눈이 펄펄 오는 날 그때 그 지인하고 같이 가게 됐습니다. 갔다가 돈을 좀 잃고 돌아오는 길에 한 사람이 차를 좀 태워달라고 미국 사람 하나 태웠는데 이 사람이 딜러를 한 삼십 년 하고 퇴직한 사람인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블랙잭이 이렇게 하면 딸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딸 수 있는데 뭐 딜러도 그만두고 왜 차도 없이 날, 내 차를 타고 가지 싶어가지고 그 사람 얘기를 들으니까 아, 무슨 내용이냐면 이거예요. 그분은 여섯 번을 딜러가 여섯 번 중에 한 번 정도 넘어가니까 돈을 두 배 이상 베팅을 하라는 거죠. 그리고 무조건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처음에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어, 돼가지고 제가 강원랜드에 한번 그걸 테스트하러 갔는데 테스트 한, 한 두 시간, 한 세 시간 하다가 도저히 할 수가 없더라고. 예. 옆에서 뭐 난리 법석이에요. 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때 뭐 조금 딴 기억은 나는데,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뭐 잊어버리고 한 십 년이란 세월이 지나가지고 제가 하이난의 그 해남도 지금 중국의 제주도 같은 여기에 무슨 일 같으면 왔다가 여기 정착하게 됐는데, 우연찮게 이제 그 동생들이 와가지고 카드 뭐 블랙잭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옛날 그 방식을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 안 돼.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시간도 나고 해가지고 베이직 프로그램 그거를 컴퓨터에서 우연찮게 보고 그거를 그대로 해봤어요. 그대로 해가지고 게임을 하러 갔는데 그걸 바꾸는 게 일 년이 걸렸어요. 예. 베이직 프로그램 이거 바-, 히트 치고 뭐 하는 거 처음에 갔을 때는 마카오 일 박 이 일로 가서 뭐 팔천 불 따고 칠천 불 따고 자주 땄어요. 어. 일 년 동안은 기본 베이직 공부해가지고 가서 자주 땄는데 욕심이 그 다음에 나가지고 이 년 차에 들어가가지고는 배팅을 연습을 했거든요. 어, 삼, 오, 십, 뭐 오, 십, 십오, 오, 십, 십, 뭐 수십 가지예요. 배팅이. 배팅을 연구하는데 일 년인 세월을 다 보냈어. 음. 배팅을 연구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섯 단계, 여-, 여섯 단계도 가보고, 어, 그 다음에 배팅하고, 배팅하고 그 베이직을 응용해가지고 네 개 깔고 해보고, 여섯 개 깔고 일 대일로 딜러하고 해보고, 두 개 깔고 해보고, 세 개 깔고 해보고, 별걸 다 해봤어. 그 시간이 그래 걸린 거예요. 아, 왜냐하면 그렇다고 뭐 매일 자주 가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해남도에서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외국에 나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한 번씩 갔다 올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뭐 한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두 번, 어떨 때는 세 달에 한 번 이렇게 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총 한 이십 회에서 한 삼십 회 정도 갔다 왔다 보면 돼요. 일 년에 한 열 몇 번씩 갔다 왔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 이제 이 년 차는 배팅이, 배팅을 올리면서 좀 잃더라고요. 아, 배팅을 잃고, 그리고 이제 딸 때는 그렇죠. 뭐 큰 돈을 가지고 가지 않고 한 만 불이나 만 오천 불 많이 가져가야 이만 불, 한 한국 돈 한 이삼백만 원 가지고 가서 이 박 삼 일 아니면 일 박 이 일, 어, 또 어떤 데는 또 한 삼 박 사 일 하고 올 때도 있고, 어, 시간이 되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삼 년차 되는 날, 야, 배팅을 올려보니까 좀 잃는 횟수가 많아지더라고요. 어, 왜? 항상 따요. 뭐 사만 불 땄다가 올 때 되면은 올인대가 올 때 있고, 어떤 데는 이만 불, 뭐 올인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사만 불 땄다가 잃고 한 만 불 잃고 돌아올 때가 있고, 예를 들면은 그 다음에 뭐 만 오천 불 땄다가 다시 본전에가 올 때 있고, 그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딴 걸 유지를 못했다는 거지. 왜? 배팅을 올리고 욕심이 가해지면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지. 이 원리가, 아, 원리가 이거 뭐 과학적으로 분석이 안 됐는데, 뭐, 뭐 논문도 나왔다고 하지만 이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경우의 수가 아마 수천 가지인데 이걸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어, 금액으로 뭐 따지면 내가 자세하게 이야기하기는 뭐하고, 일 년 차는 돈을 좀 땄고, 이 년 차 배팅을 가면서 조금 잃었고, 예. 삼 년 차, 지금 이제 삼 년 차 되는데 이제 그 방법을 아주 기본적인 방법, 제가 이제 뭐 사십육 회까지 다 말씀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 돼요. 듣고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셔야 돼. 그리고 제가 실전 게임 하면서 하나하나를 본인이 한다 생각하고 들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치면은 왜 근데 방송을 하게 됐느냐. 아, 처음에 베이직으로 할 때는 운으로 딴 거고, 내가 생각할 때. 그 다음에 그 베이직에다 배팅을 합쳐가지고 했을 때 배팅을 너무 올리다 보니까 욕심이 가다 보니까 그때는 좀 잃는 게 나왔고. 근데 또 한 삼 년 다녀보니까요, 경비가 한 이삼십만 불 나갔어요. 한 번 가면 비행기 타고 갔다 와야죠. 거기서 또 잘 먹죠. 그 다음에 호텔비도 여기서 가면 하루에 보통 한 칠백 불, 비쌀 때는 뭐 홍콩 달러 천 불 이상 넘어가고 하니까 삼 박 사 일 가면 거의 팔천 불, 뭐 그러니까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그때는 뭐 이걸 뭐 노름하러 간다 생각 안 하고 가면 좀 따면은 좀 잘 사 먹고, 어 뭐 옷도 한 벌 사가지고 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한 이, 삼 년 동안 경비가 한 이삼십만 불 나갔지 않느냐. 근데 전체적으로 돈은 뭐 몇십만 불 땄죠. 어. 몇십만 불 땄는데 돈은 그렇게 수중에 별로 없어요. 왜냐면 <laughs> 다가올 때는 오면은 뭐 뽀찌라 그러죠. 동생들도 주고 뭐 하고. 왜냐하면 노름을 하러 간다 생각을 안 하고 이걸 어떻게 한번 하면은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하면 할수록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된 게 지금 삼 년차 돼가지고, 아, 이렇게 하니까 딸, 딸 따서 오는 확률이 열 번 가면 한 일곱, 여덟 번이 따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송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하게 된 건데 어떤 방법으로 하는가에 대해서는 사십육 회차까지 쫙 이야기했으니까 그걸 이제 그대로 해보시고 해가지고 본인이 그대로만 한다면은 그대로 하고 난데 본인이 가서 게임을 해보셔야 돼요. 해서 이기는지 따는지, 내가 졌을 때는 하이난정 이야기한 대로 그대로 했는지, 어, 했는데도 진다면 안, 안 해야죠. 예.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물론 운이 좋으면은 뭐, 아, 별짓 다 해도 따요. 근데 뭐 한 번 가서는 안 되겠지만 내가 옛날에는 많이 잃었는데 지금 그리고 공부 탁 숙지하고 가서 가, 또 자신 있게 가서 말이야 뭐 배팅을 올린다든지 그 돈을 크게 가지고 간다든지 절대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아, 일단은 저기 카지노 걔들하고는 헤지에서 우리가 지니까, 헤지라는 건 걔들한테 베네핏, 걔들한테 이익이, 그러니까 유리한 점이 항상 걔들한테 주고 시작한단 말입니다. 그 중에 제일 블랙잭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우리가 뭐, 어, 뭐 어디서 나오는 소리를 들었는데 뭐 다 이야기가 틀려요. 그러니까 그게 뭐 블랙잭에 대해서 어떤 논문의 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서 들었는데 그게 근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근데 저도 해보면은 조금 불리한 게 많아. 왜냐하면 딜러가 뭐 그림이나 에이스가 깔리면 우리가 상당히 불리하거든요. 불리하고 또 받아서 넘기게 돼 있고, 받아서 넘기면은 지, 지도, 어, 딜러도 버스트 되는데, 어, 자기는 돈 안 주잖아. 우리가, 우리가 먼저 죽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불리한 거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당연히 그렇게 안 만들면 카지노 게임으로서 게임의 그 한 종류가 될 수가 없겠죠. 걔들 이름은 그거 왜 블랙잭을 만들겠어요? 유지하겠어요? 없애버리지. 예. 그래서 그거는 그런, 그러면 어떻게 돈을 따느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걸 완전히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내가 리스크, 전번에 사십 몇 회차인가 이야기했을 거예요. 리스크를, 리스크가 될 수 있는 걸 다 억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을 따, 운을, 운을 물론 기다려야 되는데, 운을 기다리는 게 패가 좀 잘 나올 때가 비까 비까 하다가 패가 잘 나와가지고 촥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 올라갈 때 챙기고 쉬었다가 또 그걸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기본 배팅을 하라는 이유는 크게, 아, 대꾸복구가 그렇게 심하지 않단 말입니다. 아, 뭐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만 불 나갔다가 이만 불 들어오고 이게 아니고, 그럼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베팅에 삼천 원, 삼천 불을 가지고 한다면은 뭐 천 불 잃었다가 또 천 불 왔다가 지겨워요. 지겨운데 지겨운 거를 탈피하기 위해서 배팅을 바꾼다든지 편법을 쓰면은 그냥 올인이에요. 올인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도박장에 가보셨겠지만은 가서 어떤 데는 그렇죠. 야, 블랙잭 이거 내가 하루 종일 해가지고 오천, 뭐 한 이천 불만 따도 좋겠다. 어, 그런 마음 가진 사람이 있을 거예요. 딸 수만 있다면은 계속 이 방법이라는, 이런 식으로 해야 그 방법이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잃어요. 중간에. 중간에 잃을 때도 있고 올 때 잃을 때도 있죠. 근데 확률이 열 번 가면은 일곱 번, 요번 달에는 열 번 갔는데 일곱 번 잃을 때, 즉, 딸 때가 있고, 여섯 번 딸 때가 있고, 운 좋으면 아홉 번 따가울 때도 있고, 질 때는 운 나쁘면은 육 대 사 정도 나오지, 육, 뭐 칠 대 삼 이렇게는 안 나와요. 어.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알죠? 올라갈 때 그걸 뭐 페이스가 비슷비슷하게 가다가 더블 한 번 나오고 스플릿 한 번 나오고 탁 먹고 딱 삼천 원 딱 따고 일어서 가지고 쉬었다가 돈을 바꾸고 또 마음 안정을 시켜가 즐기면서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 왜냐하면 이 공부를 다 해도, 여러분들 다 해도 저하고 같이 가서 게임을 해보면은 똑같이 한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 촉이 있다고 또. 감이 계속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하여튼 여러분들이 궁금할 거예요. 궁금한데 진짜 궁금한 또 사항은 제가 또 어떻게 방송으로, 제가 삼 년 동안 고생한 건데 제가 <laughs> 이거 뭐, 뭐, 뭐 학비를 받으면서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게 아니죠. 이게 뭐 구독을 많이 한다 해가지고 지금 구독 사십육 명인가 사십칠 명인가 그래요. 왜냐면 중국이니까 요 한국 사람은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올라가서 위에 떠줘야 되는데 구독자가 지금 적고 조회수가 적기 때문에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하이난정으로 들어오지 않는 이상을 내 걸 다 볼 수가 없는 거야. 물론 블랙잭이라 치면은 한 서너 개는 뜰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엄청 많은 거에서 읽어보면은 아 벌써 이 가슴에 왁 딱 와닿는 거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실제로 저희 제가 이제 방송하는 거는 하나의 기본 교과서라 생각하시면 돼. 아, 지금 몇 회까지 방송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제가 진짜 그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언제 발표할 거예요. 거의 발표는 했지만 그래도 더 중요한 거는 그때 가서 하는 거로 약속을 드리고, 그리고 보니까 저 디에스씨, 디씨분 저기 구독은 안 눌리면서 그 댓글 달으셨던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왜냐하면은 구독 한 명 늘리니까 늘려야 저도 방송할 기분이 나죠. 예. 예를 들면은 이게 어떻게 뭐 그냥 배운 것도 아니고, 어, 돈으로 뭐 돈을 따든 잃든 간에 수십 번 내가 그래도 도움이 틀림없이 되니까, 아, 이거를 시간을 내가 방송을 하고, 어, 여러분 혹시라도 그 피 같은 돈을 잃지 않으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구독 한번 누르면 뭐 돈 들어갑니까? 한번 눌러줘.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 어? 알림도 눌러놔야 내가 방송 나가면 뜨고, 어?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도 저기 좀 있으면, 왜냐면 여기는 한국 분들이 없어요. 여기 동생하고 저하고 둘이에요. 그러니까 뭐 구독이 올라갈 일이 없죠. 구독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은 블랙잭 그 안에 많이 뜨는데 지금 뜨, 뜨지를 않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요, 어, 마, 마카오 가게 되면 그때 가서 이제 명함이라도 안 돌리면 좀 구독이 좀 늘어야 좀 재밌는데, 그 재미에 좀 저도 속에 있는 걸 내놓고 싶은데 그런 상황이에요. 예, 하여튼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회째에 좀 나머지 못한 이야기 그때 또 하기로 하고요. 예, 감사합니다.